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Django 프레임워크 입문 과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전체적인 어떤 개요, 과정에 대한 소개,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그 발음은, 자, 요거 이제 장고라고 이제 발음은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앞에 이제 D자가 있으니까 D장고 아닌가 뭐 이렇게도 이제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고라고 이제 발음은 해 주시면 되고요. 장고 이제 프레임워크 입문 과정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자, 우리 이제 시간이니까요. 이제 Django 프레임워크 입문 과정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소개, 그리고 여기 밑에, 자, 이제 입문 과정에서 이렇게 좀 파트를 이렇게 이제 나눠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각 파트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인 이제 큰, 어떤 이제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놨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자, 이제 과정에 대한 어떤 소개 간략히 한번 읽어보고요. 자, 추가적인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과정은 이제 파이썬, 자, 웹 개발 이제 프레임워크인, 장고 프레임워크죠. 네, 장고에 대한 이제 입문 과정으로서, 파이썬 이제 기초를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고 나서, 파이썬 언어로 또 이제 어떤 것을 또 우리 이제 공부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그 고민을 이제 많이 이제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요즘은 이제 웹이, 이런 이제 웹 쪽으로, 그죠? 이제 파이썬 언어의 어떤 기초를 공부하고 나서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파이썬이라는 이 프로그래밍 언어로 웹사이트를 한번 개발을 해보자, 이렇게 많이 이제 생각을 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자, 어떻게 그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어떻게 이제 웹사이트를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이제 뭐 알아보는 것이고, 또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어떠한 기술들이 이제 필요하고, 또 어떤 이제 그 웹 프레임워크 이런 것도 상당히 어렵죠. 네. 만약에 그 파이썬이라는 그 언어 자체가 사실 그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우리 흔히 이제 프로그래밍 공부를 한다, 프로그래밍 뭐 입문을 한다 라고 하면은, 아주 오래전에는 뭐예요? 거의 하나같이 이제 C 언어를 통해서 보통 이제 입문을 많이 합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죠. <laughs> 네. 물론 이제 지금도 많이들 뭐 대학이나 이런 데서 이 C 언어를 가지고 뭐 입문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시대가 이제 변하면서 예전에는 이제 C가 뭐 거의 뭐 C밖에 이제 없었다면, 이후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C보다 좀 더 뭐 쉽다라는 표현보다는 좀 더 그 어떤 접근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환경 설정이나 우리 처음에 이제 그 뭔가 이제 프로그래밍을 이제 공부할 때 그런 어떤 그 환경을 구축하고 설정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은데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뭐 편리하게 그런 어떤 설정을 할 수 있게 한다거나 또 구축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어떤 언어들이 이제 많이 이제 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서 뭐 예를 들면 뭐 자바스크립트라든지, 네, JS, 또 뭐 파이썬은 여기 이제 확장자가 PY죠. 그래서 이런 어떤 뭐 스크립트, 그죠? 자바스크립트 또 파이썬과 같은 이런 어떤 그 프로그래밍 언어로 그 프로그래밍 공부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굉장히. 네. 거의 이제 요즘은 뭐 C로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는 뭐 전공을 하는 뭐 친구들이라면 이제 모르겠지만, 뭐 요즘은 사실 뭐 세상이 바뀌어서 꼭 전공하는 사람들만 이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 자바스크립트 또 이제 파이썬 거의 뭐 요즘에 가장 뭐 대세 언어들이라고 이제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자바스크립트 파이썬으로 이 프로그래밍 입문을 하는 사람들이 뭐 굉장히 많죠. 거의 절대 다수가 그렇게 이제 입문을 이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계속 이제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네, 계속 이제 파이썬 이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로 이제 처음에 입문해서 파이썬을 계속 뭐 이런 어떤 이제 기본적인 어떤 문법이나 파이썬 언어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나서 사실 이제 그 뭔가를 좀 재미있는 것을 좀 하고 싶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파이썬이 굉장히 많은 여러 분야에서 이제 쓰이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뭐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도 계속 이제 공부를 해나갈 수가 있고요. 자, 이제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이제 파이썬으로 이제 입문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입문을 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어떤 데이터 분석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공부를 또 계속 좀 더 하고 싶다, 이런 쪽으로 나가는 것도 이제 좋은 또 공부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공부하는 것처럼 이제 어떤 웹사이트 개발을 공부해 나가는 쪽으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 나간다든지, 그러면은 요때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이제 배우는 것들이 조금씩 이제 틀리다는 거죠. 네, 우리 뭐 데이터 분석이나 이런 쪽으로 뭐 공부를 이제 해 나간다면 이제 그거에 관련된 뭐 라이브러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패키지 뭐 이런 것들을 또 공부해야 하는 것들이 좀 또 따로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이제 웹사이트 개발 쪽으로 내가 이제 계속 공부를 해 나가고자 한다면 뭐 지금 당장은 뭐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어떤 데이터 분석이나 이런 쪽으로 공부해 나가는 것 경우에 뭐 배워야 하는 것들을 당장은 이제 여기서는 배우지 않아도 되죠. 우리 웹사이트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런 어떤 라이브러리, 그런 어떤 이제 뭐 패키지 이런 것들을 공부해 나가시면 돼요. 물론 약간 이제 중복되는 것들도 있어요. 이것이 완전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뭐 니꺼 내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일부 여기서 이제 서로 이렇게 이제 공유해서 이제 배워야 하는 것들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선은 뭐예요? 웹사이트 개발 쪽으로 내가 이제 공부를 쭉 해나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배워야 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Django가 되는 것이고요. 그 프레임워크도 Django 말고도 그러니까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이제 웹사이트를 개발할 때 뭔가 필요하다고 했죠. 대표적인 게 이제 Django가 되는 거고, 얘 말고도 또 있어요. 근데 뭐 얘가 그만큼 이제 Django가 뭐예요? 뭐 첫 번째로 많이 이제 사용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 Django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이제 파이썬 언어로 이제 웹사이트 개발을 어떻게 하는지 그 전체적인 어떤 그 흐름, 그죠? 그런 어떤 이제 프로세스 과정을 내가 한번 익히고 배우게 되면은 다른 어떤 그 뭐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왜냐면 전체적인 어떤 흐름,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잘 한 번 정도 이렇게 이제 배워서 익혀두면은 다른 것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배울 때도 상당히 수월하게 공부해 나갈 수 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기술들이 필요하고, 어떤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웹사이트 개발을 하는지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문 과정은 크게 이렇게 이제 아래의 어떤 파트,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네 파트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각 파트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면요. 자, 파트 1은 기본적인 어떤 Django, 어떤 기본적인 어떤 이제 기초 개념, 또 이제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 네, 어떤 이제 환경 설정을 이제 구축한다든지, Django 같은 경우에는 뭐 쉽게, 근데 쉬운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는 사람들 입장에서 사실 이런 환경 설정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쉬운 거지, 사실 Django 이제 프레임워크, 이 프레임워크 자체가 사실 그렇게 이제 만만한 것은 아니죠. 혼자 뭔가 이제 공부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접근하기에는 사실 프레임워크를 혼자 공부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도 뭐 다른 어떤 이제 뭐 자바나 뭐 닷넷 이런 쪽에서 그런 이제 언어 쪽도 이제 프레임워크가 있는데, 그런 쪽 프레임워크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직접적인 어떤 비교를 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뭐 자바나 이런 쪽에서 쓰이는 뭐 스프링, 스프링 부트 이런 어떤 프레임워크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조금 그래도 이렇게 좀 뭐 접근이 좀 쉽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초보자에게는 뭐 사실 그렇게 이제 만만치는 않다. 그렇게 이제 쉽지는 않다. 사실상 혼자서 이렇게 초보자가 이런 어떤 프레임워크를 공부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거의 이제 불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파트에서는 자, 그런 어떤 Django의 어떤 이제 기본적인, 그죠? Django 프레임워크, 자, 학습을 위한, 네, 어떤 필수적인 어떤 개념들, 뭐 이제 가상 환경을 어떻게 이제 구축하고 또 여러 가지, 네, 그 안에서 뭐 사용되는 어떤 용어들, 그죠? 여기 보시면은 당장 이 프레임워크라는 이 단어 자체도 사실은 그죠? 이 단어 용어, 이런 것도 상당히 어렵죠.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한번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뭐 여러분들 어떤 뭐 동생이나 누군가가 프레임워크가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 그 답할 수 있습니까? 네, 답할 수 있다면 제가 봤을 때 아주 왕초보는 이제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답할 수 있다면, 그쵸? 네. 그런데 이제 처음, 네, 이렇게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파이썬이라는 언어는 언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접근성, 접근이 굉장히 그 용이하잖아요. 요즘 이제 그 젊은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뭐 자바스크립트 아니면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통해서 이제 프로그래밍 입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전공하는 친구들도 C로 바로 접근하지 않고 뭐 자바스크립트나 파이썬으로 이렇게 프로그래밍 입문을 할 정도로 뭐 요즘은 이제 그런 세상이 됐는데, 어찌됐건 그렇게 이제 공부하고 나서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 이 언어로, 파이썬이라는 언어로 이제 웹사이트를 한번 개발을 해보자 했을 때 이런 그 처음에 접하는 게 이제 프레임워크인데, 사실 너무 바로 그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네, 그런 어떤 개념을 좀 접하게 되는 부분도 이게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전에 좀 이렇게 완충할 수 있는, 네, 좀 더 이런 어떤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지 않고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상당히 프레임워크 없이, 그죠? 프레임워크 없이 뭔가 이제 그 개발하는 어떤 과정을 이렇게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워크 과정을 배우면은 조금 더 이렇게 어떤 완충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프레임워크의 어떤 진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어찌됐건 이게 상당히 프레임워크라는 개념이 굉장히 넓고 그 안에서 이제 사용되어지는 어떤 용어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그 초보자는 이제 그런 부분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그런 어떤 이제 프레임워크를 포함한, 네, 관련된 어떤 여러 그 용어들이 많이 나와요. 이게 제일 초보자가 넘기 어려운 네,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런 어떤 여러 이제 용어들에 대한 어떤 개념, 이 개념을 먼저 이해를 잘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뭐 가상환경이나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장고 학습을 위한 여러 가지 뭐 그런 어떤 이제 용어, 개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자, 이해를 잘 해야지만 이후에 과정을 학습해 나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이제 많이 이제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후의 과정에 있어서도 계속 이제 중간중간에 각 파트에서 각각의 그런 어떤 관련된 어떤 용어들에 대한 것들이 계속 이제 나오고, 또 이제 그때마다 좀 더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해를 좀 잘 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이제 눈높이에 맞춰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찌됐건 이제 편하게 강의를 이제 들으시면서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서 이렇게 이제 강의를 공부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는, 파트 2에서는 이제 Django 이제 앱을 자, 우리 이제 생성하고 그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프로젝트 같은 것도 이제 만들고 또 앱을 추가하고 하는 것들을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템플릿을 이제 또 어떻게 이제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view page는 이제 어떻게 연결을 해서 이제 구현을 하는지, 네, 이렇게 이제 대표적인 어떤 이 그 파트 2에서 배우는 대표적인 어떤 그 단어들을 이렇게 이제 그 써 놓은 것인데요. 그 안에서는 여러 가지 또 다양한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파트 2까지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Django를 가지고 아, 이런 식의 어떤 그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런 흐름을 통해서 파이썬이라는 언어와 그 다음에 Django라는 이 프레임워크, 뭐 지금은 이제 프레임워크라고 <laughs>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Django라는 하나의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그냥 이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파이썬이라는 언어하고 Django라는 이 프로그램, 요 두 가지를 사용해서 아, 이런 식으로 웹사이트를 개발해 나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 파트 2까지 공부를 하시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 파트 3, 자, 세 번째 파트에서는 네, 데이터베이스라고 되어 있죠. 네, 데이터베이스는 뭐 말이 필요 없죠. 말 그대로 요즘에 뭐 웹사이트 개발은 사실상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하지 않는 네, 그런 어떤 이제 웹사이트 개발은 거의 없죠. 네, 뭐 어떤 뭐 연예인이나 어떤 뭐 유명한 사람의 어떤 개인 어떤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 아닌 이상에는 그죠, 어떤 홍보성, 그런 어떤 홍보성 뭐 한두 페이지짜리 뭐 홈페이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면은, 그런 웹사이트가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은 이 데이터베이스 연동이 필요하죠. 그래서 세 번째 파트에서는 자, 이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마지막 그 파트 4에서는 자, SQLite, 이거 이제 데이터베이스예요. 이게 이제 데이터베이스인데 장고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뭐 이렇게 이제 뭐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자, 이런 어떤 그 연동하는 그런 어떤 그 웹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거를 이제 공부해 보지 이제 않으신 분들은 뭐 SQLite라는 데이터베이스도 뭐 처음 네, 이렇게 이제 접해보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을 텐데요. 어찌됐건 이 SQLite는 이제 기본적으로 Django 프레임워크 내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어떤 경량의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뭐 Django 프레임워크를 설치하면 뭐 사용할 수 있다기보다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파이썬이죠. 네, 기본적으로 이제 파이썬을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하시면은, 파이썬 설치하시면은 이 SQLite 데이터베이스가 자동으로 이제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SQLite 데이터베이스를 결국은 이제 Django 프레임워크에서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Django에서는 이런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좀 더 편리하게 연동하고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값을 넣고 값을 빼고 뭐 조회하고 검색하고 삭제하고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어떤 편리하게 데이터베이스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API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론 이제 여기서는 입문이기 때문에 사실 API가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인 어떤 이제 method들 위주, 그런 어떤 사용법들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은 Django에서의 데이터베이스 연동 과정이 되겠고요. SQLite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사용법, 또 데이터베이스 쉘 모드에서의 어떤 모델, 제공되는 Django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이제 API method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어떤 사용법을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파트 이제 1번부터 이제 파트 4까지, 자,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자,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어떤 파트를 통해서 자, Django 이제 프레임워크 과정의 어떤 입문이 자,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Django 학습을 이제 하는 과정에서 어떤 필요한 어떤 설치 프로그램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